성남일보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욱의 바른정치, 오늘은 제사 화 시민단체 출신들의 정치권 진입 어떻게 볼 것인가 라는 주제로 함께 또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윤미향 정의기억연대 전 대표죠. 지금은 이제 국회의원 당선인 신분인데, 시민사회단체 출신들이 정치권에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지금 진출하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은 시민사회단체 간부 출신들의 정치권 진입 어떻게 볼 것인가 라는 문제를 가지고 함께 고민하고 또 생각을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윤미향 씨 사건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정신대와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약 삼십 년간 활동한 단체인데요. 그 목적은 굉장히 그 출발할 때 선한 목적이었는데, 최근에 회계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국민들한테 어, 마음을 좀 아프게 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윤미향 씨가 사퇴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더 높았었고요. 또 여권이죠. 어, 더불어민주당의 지지계층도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사퇴가 바람직하다라고 해서 반대하는 사십오 퍼센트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높은 것 같더라고요. 어, 문제의 본질은 이런 겁니다. 뭐 우리 이용수 할머니께서 기자회견을 두 차례 하셨지만 이 운동을 통해서 과연 득을 본 사람이 누군가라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피해자 당사자인 할머니들도 아직까지 일본으로부터 용서 또 배상을 받지 못했고, 지금 또 거의 이제 뭐 십일곱 분 정도만 남아 계시는데 계속적으로 그 생활이 힘들고 또 연세가 많아짐으로 해서 이제 이, 이 땅에 있었던 삶이 자꾸 줄어드는데, 일본에 대한 사과 또 여러 가지 피해 보상 문제는 지지부진해요. 그 반면에 이 운동을 통해서 삼십 년 동안에 득본 세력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윤미향 대표도 뭐 검찰 수사에서 밝혀지겠지만, 어, 지금까지 <laughs> 나온 의혹은 뭐 집을 현금으로 다시 샀다, 또 개인 통장으로 후원금을 받았다, 또 여러 가지 회계에 관련된 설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 진상은 명백하게 밝혀져야 된다고 보고, 또 전체 후원금 중에서 삼 퍼센트 정도만 피해 할머니들한테 사용됐다. 그럼 구십칠 퍼센트가 홍보비라든지 또 상근자의 급여라든지 대외 업무비로 상당 부분이 더 많이 지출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과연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봐야 할 것인가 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민운동 출신 간부님들의 국회 진출 어떻게 보고 계신가 이렇게 보는데, 우리가 팔십 년대 이후에 민주화 세대죠. 즉 지금의 오십 대 중반 이후에 삼팔육 세대들이 정치권으로 간 분들이 있었고, 또 전교조로 간 분들이 있었고, 시민활동으로 간 분들이 있었어요. 어, 전두환 군사정권 이후에. 근데 대표적 시민운동가 출신들의 정치인을 보면 지금 박원순 서울시장님, 그리고 이재명 경기도지사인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박원순 시장은 아름다운 가게를 하셨죠. 우리 분당에도 아름다운 가게가 있는데, 저 가게를 처음에 경기도가 일 호점을 지원했단 말입니다. 어, 전세 보증금 또 인테리어 비용까지 해서 제 기억으로 아마 몇억 이상, 어, 지원이 됐어요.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전국적인 인지도를 높이고 또 정치권에 서울시장으로 출마 당선되게 됐고, 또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마찬가지죠. 여기 우리 성남에서 성남시민모임 활동을 오래 했고, 그 모임의 대표로서, 어, 백궁정자 용도명령 문제라든지 또 김백랑 시장, 또 이대엽 시장, 또 오성수 시장을 그 집권하는 시기에 있어서 시민운동으로서 늘 그 성남시의 어떤 발전 지향적 방향을 해왔는데, 과연 그들이, 어, 시민운동을 순수한 목적으로 했는가, 왜 정치권에 진입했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윤미나, 윤미향 씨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재편성해봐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 시민운동 출신들 정치인들을 보면요, 굉장히 자기중심적 사고의 정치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현실, 어, 정치의 어떤 그 순발력이 굉장히 빠르죠. 주로 인기 위주인데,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박원순이 추구하는 정치적 철학과 사상은 무엇인가라는 고민을 한번 해봐야 돼요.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가 추구하는 장기적 관점의 정치적 철학과 사상은 무엇인가? 과연 내공이 있는가? 그것을 국가와 또 통일 문제, 사회 빈자를 위한 거, 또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고, 어, 여러 가지 또 군 문제죠. 어, 군에 대한 통수권자로서의 정책, 또 외교 정책 이런 것들이 과연 있는가라는 걸 볼 때 저는 깊이 있는, 어, 장기적 정책의 철학과 사상은 좀 부재하다고 봅니다. 다만 현실이죠. 이재명 하면 떠올리는 게 뭐예요? 뭐 청년수당, 무슨 수당, 무슨 수당에서, 어, 국가 예산과 지방 예산을, 어, 뭐라고 그러나 지출하는 쪽으로 생각이 많이 난단 말이에요. 박원순 그는 과연 뭘 했는가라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 뭐 순발력이 굉장히 빠르죠. 뭐 코로나 이슈에 대한 것들 선점하는 거, 탁월한 어떤 그런, 어, 순발력의 지도자라고 보죠. 또 인기 위주의 정책을 잘 펴는데 문제는 너무 진영 논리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진보와 보수를 어우르면서 종합적 정책을 많이 내야 되는데 시민운동 출신들의 한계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예산도 물론 뭐 사회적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에 뭐 청년이라든지 또 여성이라든지 출산수당 이런 거 줘야 되는데 불구하고 현재 지표죠. 지표를 분석을 해서 십 년 동안에 어 청년에 대한 정책을 예산을 어떻게 투입하겠다. 그게 성과주의 예산제도예요. 그 장기 계획을 세우고 나서 예산을 투입해서 예를 들면 삼십 점짜리를 백 점짜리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거는 종합적인 정책보다는 그 앞에 있는 것들, 이게 표로 직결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좀 과도한 정책을 폐지하는 이런 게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과 제도의 보편적 헌법의 가치를 뛰어넘어서 자기의 논리와 주장이 굉장히 강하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떨 때는 굉장히 궤변이다. 또 어떨 때는 굉장히 선동이다. 또 어떨 때는 본인이 다른 그 정당의 시장들한테는 독선과 독재를 하지 말라고 상당히 많은 부분에 글을 또 올렸어요. 근데 본인은 또 정작 거기에 또 갇혀있는 이런 여러 가지 불안정한 상태의 정책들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대법원의 어, 확정 판결이 남아있지만 특히 이재명 지사 경우는 공개 변론을 주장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사회의 헌법의 보편적 가치를 벗어나는 거거든요. 일 심과 이 심은 공개 변론을 하지만 대법원 기능은 법리 해석이거든요. 법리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파기환송할 것이고 또 법리 해석에 문제가 없으면 형을 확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을 막 대중적으로 해서 선동 비스무리하게 하는 공개 변론을 한 것은 저는 헌법의 가치를 뛰어넘은 자기의 궤변의 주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보면 시민운동단체 출신들이 정치권에 많이 들어갔지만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시민단체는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점, 환경이라든지 교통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사회적 힘들고 어려운 분들의 삶을 대신하는 운동적 관점에서 어, 저 시민활동가들의 역할이 있는 것인데, 시민운동 열심히 하다가 자기가 어떤 어느 정도 인지, 인지도가 알려지고, 어, 또 사람들한테 어, 주목을 받게 되면 늘 정치권으로 가는 징검다리로 시민단체를 이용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윤미향 씨 사건도 어, 검찰 수사가 종결돼야 결론이 나겠지만 결국은 어쨌거나 부의 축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본인은. 그리고 부의 축적과 더불어서 정치적 입지를 높여서 국회의원이 당선을 눈앞에 두고 있단 말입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과연 왜 했는가 라는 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우리가 짚어봐야 되고, 특히 이 시민운동단체 출신들이 지금의 범여권 세력이죠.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서 자신의 입지를 위한 카르텔이 형성돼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왜? 시민사회단체 또 민주노총, 노동운동, 전국 언론노조, 또 건설노조, 또 전교조 이런 분들이 다 이, 이 정도의 민주당과 더불어 카르텔 형식의 이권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시민단체 출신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고, 제가 민주당이 왜 카르텔 정당이냐 이렇게 보냐 하면 때문에 보수 정당은 결코 못 이겨요. 왜 현재 상태로 냉전히 보면 이천십육 년 이후에 선거를 네 번 연속 집니다. 근데 좌우의 득표율을 보면 별 변동이 없어요. 정당 득표율은. 근데 왜 이렇게 되냐면 박근혜 대통령과 황교안 법무부 장관의 큰 오판이 있었던 거예요. 통합진보당 해산이 결정적으로 한국 정치 지형의 변화를 가져왔다라는 거예요. 정의당은 지역구 후보를 거의 내지 못하고 어, 통진당 해산 시점에서 통진당이 우리 사회의 빈민, 또 우리가 사상의 자유가 있잖아요. 어, 북한 체제를 일정 부분 동조하고 또 사회민주주의를 꿈꾸는 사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한 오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통합진보당 해산되고 나서 모든 세력이 더불어민주당으로 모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당은 지역구 후보를 구할 수가 별로 없고 이번에는 많이 못 냈잖아요. 그러나 정의당의 비례정당 득표는 십 퍼센트에 가까운 득표를 하지만 지역구의 득표는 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거예요. 결국은 통진당 해산이 선거구도에서 진보 진영의 승리로 가져갈 수밖에 없었다. 여기에 시민사회단체 진영과 여러 노동조합 단체 진영들이 이권으로, 이권으로 맺어진 카르텔 조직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보수정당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과거에는 지금의 번 여권 진영이죠. 민주당, 통합진보당, 정의당, 그리고 또 사회당, 뭐 노동당, 이런 진보 진영이 당이 더 많았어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 당선 이후에 통합진보당 해산하다 보니까 진보 진영은 민주당으로 단일화되는 거예요. 이번 선거도 보면 과거에 통합진보당 세력인 민중당이 일 퍼센트 미만으로 득표했어요. 제가 알기로 한 영 점 칠 퍼센트 이 정도거든요. 그리고 정의당은 지역구 후보는 평균이 일 점 육 퍼센트밖에 득표를 해서 하지 못했어요. 다만 비례정당 투표에서는 십 퍼센트 미만으로 해서 여섯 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보수 정당은 이 진보 진영의 이권을 바탕으로 한 조직화된 카르텔 때문에 여기는 사십팔 퍼센트의 득표율을 가지고 있어요. 보수가 사십팔 퍼센트를 넘어라 그러면 지금 한 삼십오 퍼센트인데 십오 퍼센트 정도가 부족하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보수는 계속 박정희 정신을 구현을 해야 된다고 얘기해요. 진보 진영에서 노무현 정신, 김대중 정신을 얘기하면서 문재인 정권도 노무현 정신과 김대중 정신의 계승 발전해서 남북관계라든지 여러 사회 전반의 정치를 이어가는데 보수는 정신이 그냥 명확하지 않아요. 그건 지금까지 얘기했던 박근혜 대통령 때 얘기했던 줄푸세, 이명박 정권에서 칠사칠, 황교안의 민부르는데 이 같은 얘기는 다 뜬구름 잡는 얘기예요. 누가 나와서, 어, 누가 지금 보수 정당의 지도자가 나와서 지금 나라의 근간이 무너지고 있다. 산업이 무너지고 있으니 다시 육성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이 물론 집권하면서도 쿠데타로 했지만 집권한 이후에는 산업 육성을 하기 위해서 폈던 교육정책 중에 하나가 특성화고 육성, 공업고등학교 육성, 그리고 기능대학 육성을 통한 숙련 노동자 육성이에요. 근데 보수가 이걸 지금 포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대학을 졸업하고 우리가 군대 갔다 오면 보통 이십육 세 또는 이십칠 세 이때 이제 사회적 인생을 시작하는데 진보 진영이나 보수 진영이나 그 청년들이 그때 이미 숙련 노동 능력 하나 갖추지 않는 상태에서 사회에 나가야 돼요. 결국은 학벌주의로 갔잖아요. 우리가 조국 사태를 보면서 진보도 얼마나 학벌주의인가. 보수는 이런 것을 파고들어야 합니다. 이제 진보든 보수든 다 학벌주의 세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박정희 정신은 이런 거예요. 학벌주의가 아니라 보다 더 빨리 돈을 벌 수 있고 노동자, 농민이지만 자기의 어떤 그 일이 명예를 주고 희망을 주고 삶에 풍요를 줄 수 있다. 이렇게 한 그 산업 전문 인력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옛날에 그렇지 않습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이 숙련 노동자가 부국강병의 기본인데 기능올림픽 하게 되면 카프레드 하잖아요. 김포공항 내리면. 전 국민이 박수치고 생중계하고, 어? 그리고 기능올림픽 메달 수상자한테는 군 면제, 훈장도 수여하고 국가의 기둥으로 섰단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여러분이 조국 근대의 기수다. 여러분들이 나라의 근간이고 여러분의 삶이 명예롭다. 그래서 현대중공업, 뭐 현대조선, 삼성중공업, 어, 한국중공업이라든지 이런 국가기관 산업의 그 청년들이 용접과 또 페인트와 여러 밀링 작업을 하면서 국가의 산업 현장의 근간에 있단 말입니다. 이런 자부심을 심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대학 가는 것이 다 훌륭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박정희 이렇게 말했잖아요. 어? 보수는 박정희 정신을 어떻게 예상할 것인가? 이렇게 묻고 싶은 거예요, 저도. 박정희 말하는 것은 비전을 주는 대통령이잖아요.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만들고 목표를 제시했고 또 보릿고개, 보릿고개 없앤다 했고 그것도 실천했고 이런 식으로 국민께 약속했고 실제로 이렇게 실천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수는 칠사칠, 뭐 줄푸세, 민부론 등 정치 구호의 헛구에 불과하잖아요. 그러면 최소의 우파의 기둥이란 박정희의 장점, 물론 정권을 창출하면서 쿠데타에서 유신헌법 간 헌정을 파기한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역사적 기록이 바탕이 돼야 되지만 그것도 잘한 부분에 대해서는 개성해야 된다. 그 박정희 정신이 만약 있다면 대한민국의 경제 모델을 새롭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수 지도자들이 무슨 비전을 제시하나요? 대한민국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갑시다. 저 미래로 갑시다. 이렇게 얘기해, 얘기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케네디 대통령이 미국에서 존경받는 대통령인데 단 한마디밖에 없잖아요. 우리도 기억하고 있지만 미국 국민들이여 조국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리고 기술자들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 달나라로 갑시다. 미국인들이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우주항공산업을 석권하고 있잖아요. 비행기라든지 전투기라든지 항공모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보수 진영에도 대한민국 한번 해봅시다 라는 메시지를 던질 수 있는 사람들. 자, 여기서 트럼프 얘기를 잠깐 하면요. 트럼프가 왜 당선이 됩니까? 극우 보수주의자인데도 불구하고 바로 노동자들의 표를 민주당이 아닌 공화당으로 가져왔어요. 미국의 제조업이 붕괴된 미시간이라든지 미국 백인 중심의 남부에 우리 삼성전자도 멕시코 공장이 있었는데 미국으로 공장을 이전하지 않으면 관세를 몇백 퍼센트 옮겼다 해서 이전하게 하고 일거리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노동자들의 표를 가져왔단 말이에요. 지금까지의 뭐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민주노총이라든지 언론노조라든지 전교조라든지 시민사회단체가 거의 더불어민주당과 이권 카르텔에 대해서 그쪽에 어, 표의 근간이 됐잖아요. 근데 정치적으로 보면 이것을 보수로 가져와야 돼요. 그럼 결국 노동자들의 표를 가져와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시민사회단체 진영은 시민사회단체 출신의 정치 지도자를 배출하면서 그분들과 또 더불어민주당과의 이권 카르텔이 형성되고 또 정부 보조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부 사업에 있어서도 뭔가가 하나의 어떤 그 조직화되면서 득표 활동에 도움이 됐단 말이다. 그러면 보수는 앞으로 어떻게 되냐? 이러한 민주당의 조직적 카르텔, 이권 카르텔을 깨야 돼요. 보수는 지금까지 재벌, 고학력 엘리트, 그리고 자기들이 지금까지 사회 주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폰만 잡고 어떻게 보면 표가 없는 쪽으로 간 거죠. 그런데 재벌의 경우도 진보 쪽에서는 계속 감시했잖아요. 근데 보수는 이 시민사회단체를 감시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보수가 돈을 누구한테 정치자금을 받아 지금까지 보시면 알겠지만 박근혜 탄핵 세대도 마찬가지지만 주로 대기업이에요. 근데 이제 진보는 스스로 정치자금을 조달할 수 있고 인원도 스스로 만들어서 조직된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어요. 때문에 보수는 비주류 백 퍼센트 전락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한국을 주도했던 보수의 축이 세상 변화에 적응하지 못했다. 아쉬울 게 없었다 이렇게 본 거죠. 결국은 지금 한국 사회 주류는 범진보 진영이고 한국 사회 비주류는 보수 진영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보수 진영이 다음 대선 지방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가야 되냐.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서 뭔가 좀 답을 찾아야 이렇게 봅니다. 표로 보면 보수가 이기기 위해서 반드시 노동자 표가 필요해요.
노동자 표를 어떻게 갖고 올 수, 갖고 올 수 있는가? 이 갖고 오는 사람이 필요하죠. 노동자, 트럼프는 노동자 표를 가지고 왔어요. 왜? 또 외교 안보에서도 트럼프는 국익 우선주의를 갔잖아요. 또 진보 진영이 시민사회 단체를 포함한 민주당 중심의 이런 이권 카르텔을 형성했다고 하고 더 조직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중심에 시민사회단 출신 정치인과 노동단체 출신의 정치인의 연결고리가 있고 징검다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보면 이찬 대표는 윤미향 사건에 대해서 어 좀 침묵을 이건 하고 너무 어 사람의 어떤 그 흠집 내기로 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국민의 뜻하고는 전혀 다르다 이런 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상태에서 우리가 어 보수 진영이든 진보 진영이든 간에 어 보수 진영은 특히 노동단체, 노동자표를 어떻게 갖고 오신가라는 걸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지난번에 화력발전소에서 젊은 청년이 아르바이트 하다가 사망하셨잖아요. 그러면 보수는 자유주의 사상으로 돌아가서 그 노동인권에 대한 보호, 우리가 이렇게 노동인권을 보호하겠다. 여러분 비정규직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이걸 보호하고 여러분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또 여러분이 우리 사회에서 꿈과 희망의 역할, 또 사회적으로 대접받는 직업군이 되기 위한 전문 인력으로 육성하겠다. 그리고 사회적 인권을 보장하겠다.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유럽이나 미국이나 오스트리아나 뉴질랜드 같은 선진국은 전문 기능인들이 연봉이 더 많잖아요. 미국에서 가장 봉급 많이 받는 사람이 누구예요? 배관공이에요. 배관공. 연봉이 일억 오천 정도 돼요. 트럼프 대통령보다 더 많이 받아요. 그리고 타일공이거든요. 그리고 벽돌공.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우리도 이 청년 실업의 문제를 전문 인력으로 양성해서 산업 현장에서 인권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면 노동자 표를 갖고 오기 쉽죠. 이 표를 가지고 보수 정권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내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시민사회단체 출신들이 더불어민주당과의 어떤 이권 카르텔로 그 표가 갔지만 앞으로는 보수정당도 시민사회단체, 특히 노동단체는 표의 득표 확장성을 위해서 대안을 내야 되고 정책을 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시민사회단체 출신들이 정치권에 진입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선진국도 그런 경우가 거의 없고요. 미국도 거의 없어요. 환경운동하면 환경운동 가는 거고, 유럽은 이미 이십 대에 대학을 졸업하면 사회로 가실 분, 정당으로 가실 분, 시민운동으로 가실 분이 정리가 돼요. 그 정당에 가는 분들은 이십 대에서 한 사십 대까지 지방의원을 거쳐서 중앙정치로 진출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시민사회단체에 운동하시는 분도 처음부터 정치를 하고 싶었다면 이십 대부터 정치의 정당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지금 사회적 문제를 안고 모든 시민운동들이 자기 이름 알려지면 정치권으로 가려고 그래요. 순수한 시민운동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 우리 성남 지역도 그렇고 용인도 그렇고 경기도도 그렇고 대한민국 전체도 보면 순수한 시민단체를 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그 피해자 할머니들은 참심당 아무것도 이룬 게 없어요.
어? 뭐 얻은 것도 없고 명예회복도 안 됐고 사죄도 못 받고 용서도 못 받고 보상도 못 받았는데 삼십 년 같이 그 활동가들은 속된 말로 하면 입신양명에서 출세했잖아요. 부도 축적했고 명예도 축적했고 과연 이런 시민운동 어떻게 볼 것인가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더 생각해보고 고민해서 한국에서 시민단체가 꼭 필요하죠. 우리 사회의 계몽운동이라든지 정직의 문제라든지 미래의 어떤 발전적인 시민운동 단체로 거듭나는데 이렇게 보고 여러분 함께 고민하시고 또 생각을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리고 오늘 제사 화 시민운동 단체 출신자들 정치권 진입 어떻게 볼 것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제는 이제 국회 원구성이 뭐 잘 될 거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남북관계인데요. 우리 현재 문재인 정부는 지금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 거의 모든 역량을 후반기에 집중할 것 같아요. 이십팔 일 날 여야 원내대표들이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 만나게 되면 아마 그런 얘기도 나올 것이고, 후반기 코로나 극복하는 경제 문제, 그리고 남북관계 문제거든요. 그래서 통일 과연 우리에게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남북관계 전반 또 통일에 대해서 얘기를 다음 오 화 시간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